취미로 스키를 즐기다 보니까 더 열심히 하고 싶은 욕심이 생겼었는데 스키에 대한 정보를 쉽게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온연애랑 벨클에서 진행하는 아카데미를 알게 돼서 스키에 대한 원리도 배우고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궁금증도 많이 해소됐어요. 그래서 이제 더 안전하고 즐겁게 스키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뵐클스키 아카데미가 벌써 십일 년 차를 맞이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 스키 시즌 시작 전에 뵐클 아카데미를 통해서 기본적인 이론적인 것도 그리고 원리 이런 것들을 익히고 그리고 몸의 감각을 잘 익혀서 한 시즌 동안 잘 어, 안전하고 편하고 즐겁게 시즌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뵐클과 함께 즐거운 시즌 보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뵐클아카데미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즐겁게 스키를 즐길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자 뵐클 팀들과 함께 많은 그 클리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스키로 준비를 했지만 향후에 레이싱 아카데미라든지 파우더 아카데미라든지 아니면 또 모굴이라든지 다양한 방면으로 저희 팀원들과 함께 여러분들을 만나볼 기회입니다. 스키는 안전이 중요하죠. 그리고 많은 것을 즐길수록 더 오래오래 스키를 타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겨울은 짧지만 그 짧은 기간 동안 더 재밌게 더 즐겁게 스키를 탈 수 있도록 저희 뵐클팀이 함께 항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열정적이고 또 어, 참여하는 분들이 아주 진중하게 들어줘서 십이월 초에 있을 그 현장에서의 실기 강습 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 저희가 중요시하는 기술적인 포지션부터 밸런스, 그리고 중심의 유지, 그런 것들이 시즌 내내 유지될 수 있도록 이번 어, 어, 시즌 초의 뵐클 아카데미를 기준으로 해서 어, 도움이 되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자, 건강 잘 챙기시고 코로나 항상 유의하시고 슬로프에서 뵙겠습니다.